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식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마켓 프리뷰의 박쌤입니다. 먼저 한국 마감 시황부터 보시죠. 코스피, 코스닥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반발 매수세와 금리 하락에 따라서 상승한 점이 오늘 국내 증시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다만 오후 들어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매도로 포지션을 바꿨고 달러 원환율이 장중재차 1,320원대로 복귀하면서 지수 상승폭을 일부 축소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아시아 증시에서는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키워드로 만나보시죠. 네, 첫 번째 키워드는 2차 전지 업종 상승 지속입니다. 내일 열리는 테슬라 투자자의 날에 대한 기대감과 더불어서 L&F와 테슬라가 3조 8천억 원 규모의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2차 전지주가 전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네, 두 번째 키워드는 디지털 중국 건설 계획입니다. 중국 국무원이 디지털 중국 건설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모든 데이터를 국가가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한 겁니다. 해당 소식에 장 초반 5G, 통신 장비, IT 소프트웨어 같은 기술주가 일제히 상승했습니다만 오후 들어서 백주, 태양광, 자동차 업종이 하락해서 상해 종합지수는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일정과 이슈를 알아보는 글로벌 마켓 프리뷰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S&P 500 2월 수익률 마이너스 2.3% 기록입니다. 연초 상승 랠리를 보여줬던 S&P 500 지수 1월 수익률은 6.3% 상승했지만 2월 들어서는 분위기가 좀 반전된 모습입니다. 2월 1일부터 현재까지의 수익률 2.3% 하락했는데요. 2월 들어서 고용, 물가, 실물 경제 지표가 견조하게 나오면서 연준의 추가 긴축에 대한 우려가 투자 심리를 냉각시킨 겁니다. 현재 시장이 전망하는 최종금리는 5.4%로 이달 초 4.8%에서 약 60bp 정도 상승했는데요. 이를 반영한다면 연준이 앞으로 25bp씩 세 차례나 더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3월 FOMC 전에 발표되는 고용과 물가 데이터에 따라서 변동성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지표들을 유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키워드, 타겟 4분기 실적입니다. 이번 주에도 소매업체들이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오늘 밤 장 시작 전 타겟에서 4분기 실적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지난주 월마트가 올해 가이던스를 보수적으로 내놓으면서 매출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부진했는데요. 타겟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 관건은 재고와 마진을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회사의 입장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 밖에 시카고 연은 총재로 취임한 오스탄 굴스비의 첫 공식 석상 발언이 있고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를 비롯해서 주택가격지수, 리치몬드 연은 제조업 지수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마켓 프리뷰!